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인데 빠진 상태여도 이렇게 수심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아주 스노클링하기에 딱 좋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는 어떻게 찾아오시냐면 내비게이션에 검색하시고 오시면 이런 조그만 beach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오늘은 가족들이랑 제주도에 왔는데 어, 스노클링하기 너무 좋은 beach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는 어디 해변, 해수욕장으로 나오는 beach가 아니라 여기는 아주 비밀 포인트입니다. 으쌰. 내비를 찍고 도착하시면 우측에 이렇게 작은 beach가 보이는데 지금 간조 시간이에요. 간조가 지난 지 한 시간밖에 안 된 상태라서 만조 시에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해변, 조그만 해변까지 이제 다 물이 찹니다. 그럼 저는 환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Bye. 자, 저는 이제 환복까지 다 마치고 오늘은 해루질 할 게 아니고 이제 다이빙 스노클링 포인트를 소개해드리러 왔기 때문에 저는 수트와 neck weight까지 하고 이제 오리발과 수경, 수경과 마스크까지 준비해서 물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자, 저는 지금 포인트 앞으로 지금 도착한 상태고요. 여기서 이제 물속에 입수해서 오리발을 신고 수경도 쓰고 물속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but right in front of me was the answer. 'Cause on
어, 바로 앞에 해변인데도 뿔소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저희가 해루질을 하러 온 것이 아니고 프리다이빙만 즐기러, 스노클링만 즐기러 왔기 때문에 해산물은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해산물 채취는 불법으로 되고 있으니까 유의하셔서 스노클링만 즐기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 스노클링을 마치고 나왔는데 어, 바다가 너무 깨끗합니다. 수심은 지금 간조 시간인데도 한 이 미터 이상 나오고요. 삼 미터? 어, 저기 좀 더 멀리 나가면은 삼 미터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가까이에서만 스노클링 하면서 놀았기 때문에 한 이 미터권, 삼 미터권 안에서 스노클링을 즐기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포인트도 안녕. 그래서 이 포인트는 어떻게 찾아오시냐면 내비게이션에 무거버거 검색하시고 오시면 이런 조그만 beach가 보입니다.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아직 오월인데 오월 며칠이지? 이십오일인데 물이 아직 찹니다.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